뭐해? 이거랑 봐봐. 뭐해? 이거랑 뭐가 더 덜 부담스러워? 이거 개 부담스럽잖아. 뭐해? 이 싫어하는 거 같잖아. 이게 뭐해? 님 뭐하냐고요 진짜? <laughs> 그 내가 얼마 전에 쇼츠 올렸는데 카톡에 찐따 프사들 내가 올렸거든. 근데 이제 약간 발작 버튼이 몇 개 있었나봐. <laughs> 그거 보고 아니 그럼 다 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까? 이러, <laughs> 이러는 거야. 약간 발작 버튼이 있었나봐. 아이돌 프사 좀 찔렸다고? 아니 근데 뭐 다 그럴 수 있지. 근데 아이돌 프사 아니면 증명사진이 낫다고 봐. 근데 진짜 축구선수랑 애니 캐릭터는 진짜 아니야. <laughs> 그건 쉴드가 안 돼, 얘들아. 나도 해본 경험자로서 얘기하는 건데 애니 캐릭터랑 축구선수 그거 아니야. <laughs> 그거는 지랄이야. 아니 가끔 이런 거 해놓은 애들 있어. 프사에서 프사를 막 존나 막 웃긴 짓 찍어. 이런 거 프사 개지랄 해놓는 새끼들 있어. 이런 거 이제 프사로 <laughs> 프사를 한 다음에 이런 애들 특징, 원래 못생겼는데 일부러 얼굴 구겨가지고 난 지금 얼굴을 일부러 구겨서 찍었기 때문에 이런 거야, 그런 느낌으로 이제 올리는 거죠. 근데 내가 볼 때는 그거보다 더 심한 게 오히려 카톡 말투도 좀 심해. 예를 들면은 뭐 얼굴이 그냥 평범해. 평범해서 이제 카톡 프사로 해놓잖아? 뭐 그냥 평범한 프사면 별, 별 신경 안 쓰는데 말투가 막 여자랑 대화하는데 내일 우리 데이트 하는 거 인정? 우리 내일 영화 보는 거 인정? 각? 어 레알 개 지리고 앙 기모띠? 막 이런 거. <laughs> 급식체로 이제 어 우리 내일 보는 각 인정?
그그흥.
리얼 개 설레는 부분이고요. 앙 기모띠? 막 이런 거 있잖아. 카톡 할 때 히히 국룰이라고. 아니 근데 히히도 좋은데 너무 많이 쓰잖아? 그건 좀 별로야. 말투가 봐봐. 히히 쓴다고 해도 만약에 내가 여자 입장에서 내가 얘를 별로 안 좋아해. 근데 나 안 좋아하는 얘가 얘가 이렇게 카톡이 와. 이렇게 와.
안녕 히읗히읗 오늘 뭐해 히읗히읗.
<laughs> 그래 저렇게 와. 안녕? 오늘 뭐해? 난 밥 먹었어. 진짜 개부담스럽거든요 진짜로? 아 진짜 개부담스러워 이거. 근데 그렇다고 막 히읗을 막 하나 보내. 안녕 히읗 뭐해? 약간 아저씨 같아. 약간 뭔 느낌인지 알죠? 그렇다고 막 킥을 써. 그러면 안녕? 킥. 존나 싸가지 없어 보여. <laughs> 개띠꺼워. 안녕? 너 내일 뭐하냐? 약간 이런 느낌. 그냥 솔직히 솔직히 안녕? 이것도 약간 조금 살짝 약간 찐 <laughs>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고 안 들 수도 있고. 그냥 제일 좋은 거는 그냥 뭐행. 야 이것도 그냥 막 엄청 부담스럽지 않잖아. 막 뭐해? 이거랑 봐봐. 뭐해? 이거랑 뭐가 더 덜 부담스러워? 이거 개 부담스럽잖아. 뭐해? 이 싫어하는 거 같잖아. 이게 뭐해? 이러는 거 같잖아. 저 답 기다리면서. 근데 뭐해 하면 약간 좀 그냥 무심한 듯. 뭔 차이인지 알겠죠? 아, 뭐해? 이거랑 뭐해? 이거랑 약간 느낌이 다르잖아. 님 뭐하냐고요 진짜? <laughs> 아 근데 이것도 싫어. 음, 이거 존나 싫어. 이거 약간 예의 없지 않냐? 너 뭐 했어? 밥 먹었어? 근데 답장 응 그래? 이따 노실? No. <laughs> 아니 개짜증나잖아. 그리고 나한테 관심 없는 거 같잖아. 이 단답 단답하면 안 되고, 그리고 급식체 있는 정 다 떨어질 때. 그리고 또 뭐 있지? 욕하는 거. 아, 난 욕하는 거 별로인 것 같아. 상대 이성이랑 something이 있을 것 같아. 감심이 있어. 그러면은 와 씨, 존나 웃겨. 어떡해? 와 진짜 이래 봐. 있는 정 다 떨어져. 정 다 떨어지잖아. 솔직히 이것만 봐도 정 떨어지지 않냐? 아 맞춤법도 있다. 맞춤법. 예를 들면은 나 이번 시험 망했어. 어떠해? 어떠해? 나 어떠해? 아니면 뭐 진짜 자, 자, 봐. 자, 썸 깨지는 거. 자, 썸 깨지는 과정 알려드릴게요. 자, 여사친. 나 아파. 연락. 진짜? 어떠해? 빨리 나. <laughs> 그래. <laughs> 하고 이제 그 다음부터 연락이 안 올 거예요. 아 그리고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여자들이 맞춤법 잘 지키면은 살짝 거기서도 살짝 호감 느끼죠. 맞춤법만 잘 맞추잖아? 그러면 되게 맞춤법에 설레하는 사람도 있어. 막 예를 들면은 뭐 했어요? 저는 일 나갔다가 이제 잘 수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맞춤법을 다 잘 맞춰. 뭐 있어 보이잖아. 인정? 막 띄어쓰기. 띄어쓰기도 중요한 게 예를 들면은
안 먹었어. 나 밥 지금 먹으려고 하는데 너 언제 먹을 거야?
이래. 가독성 개 떨어지잖아. <laughs> 진짜. 아니 가독성 개 떨어지잖아. 봐봐. 밥 먹었어? 나 밥 지금 먹으려고 하는데 너 언제 먹을 거야? 이러면 가독성이 늘어나잖아.
안녕 정상아, 오늘 뭐해? 오늘 볼까?
어, 아니 <laughs> 정상형. 어, 왜 이렇게 급해 보여? 좀 여유를 가져줘. 너의 띄어쓰기에서 너무 여유가 없어. 봐봐, 이런 거 봐봐. 봐봐, 봐봐, 봐봐. 맞춤법 때문에 정 떨어지는 게 가능한 일인가? 요즘 밥 안 먹고 매일 술. 왜요? 말하기 부끄러운데 너 만나기 전부터 우울증 있어서 그런 것 같아. 나 아시겠지? 벚꽃 <laughs> 축제 때. 야씨, 이거는 일부러 한 거 아니야? 야, 이거 진짜 일부러 한 거 아니냐? 이거 진짜 실화야? 이 사람이 싫었나 본데 마음에 안 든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눈치를 줘. 아, 벚꽃 축제 가셨어요. 저도 갔는데. 공부 열심히 하고 좋은 성과 있길 바랄게. 잘 됐어. 어? 야, 이거 진짜 이거 못 지키면은 진짜 안 돼. 잘 됐? 이거 안 돼. 진짜 이거 정뚝떨 포인트야. 근데 이거 모르는 사람이 은근 조금씩 있어. 이거 진짜 개 정뚝떨이야. 이 상태에서 이분이 연락을 해준 것도 진짜 난 신기해. 나였으면 연락 안 했어, 이 다음부터. 와, 이거 뭐냐 진짜. 뭐 피곤할 텐데. 이거 주작 아니야? 야, 이거 주작이냐? 이 사람은 그게 없나? 뭔가 어색하게 느껴지는 그거 무슨 효과라고 하지? 그 막 익숙한 게 막 어색해 보이고 갑자기 막 글자가 아 게슈탈트 붕괴. 이 사람은 그게 없나봐. 이 사람 세계관에는 붕괴가 없나봐. 세계관을 구축하고 있어. 자기 세계관에서 이 맞춤법이 맞는 거야. 난 네 눈빛 보니까 뭔가 감싸주고 싶고 그러더라. 특별했어. 술 먹어서 헛소리 안 해. 개찐따 같은데. <laughs> 어떻게 이렇게 연락을 주고받을 수 있었지? 빨리 나와서 데이트하자. 만나서 <laughs> 얘기하. 야 이거 아 이거 주작이야. 이거 백 퍼센트 주작이야. 아, 아까 커피 마시는데 연애인 봤어.
와, 연예인은 뭐지? 연애를 좀 많이 하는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인가? 뭐 저는 연애를 하고 있습니다 하면 연예인이 되는 건가요? 그래, 이거 이거 다, 다 여기 나와 있네. 맞춤법 파괴, 뭐해, 나랑 영하. 이건 진짜 개지랄이다. 인정? 이거는 미국에서 온 사람 일주일 한국어 시켜도 이거보다 잘하겠는데? 다한증, 뭐해? 나랑 영화 볼래? 아, 답장 늦어서 미안. 담배 빨고 심심하다. 영화 콜? 과도한 이모티콘 사용. 와, 울보, 뭐해? 나랑 영화 볼래? 개싫겠다. 생각해보세요. 호날두 프사, 상매, 우리 형, 호우. 카톡 왔어. 뭐해? 내일 노는 각? 앙 기모띠? <laughs> 야, 개 짜증나잖아 벌써. 개 싫잖아. 아니면 다한증, 뭐해? 나랑 놀래? 축구하다 온 것 같아 벌써. 아니면은 막 푸사가 자동차 푸사, 자동차 푸사인데 설명.
핸들에 손 올려져 있어야 하고 손에는 시계 하고 있어야 함. 무조건 시계는 비싸 보여야 하며 은근슬쩍 가리면서 자동차 핸들에 자동차 브랜드 나와 있어야 함. 손가락 구찌 반지 두 개, 루이비통 팔찌.
이 상태로 개 허세 부리면서 카톡이 왔어. 아씨, 담배 빨고 왔다. 내일 같이 영화나 볼까? 야, 벌써. 근데 난 여기부터 그냥 탈락이야. 인정? 이게 진짜 리얼이에요. 봐봐. <laughs> 여자가 싫어하는 남자 카톡 프사. 그래, 이거 <laughs> 딱 이거잖아. 허세 사진, 못생기고 <laughs> 기자한테 돈을 업히려고 하는 놈, 재무설계서 딸까. 이거 국룰이야. 근데 딱 그거잖아. 핸들에 손 올려져 있어야 하면 손에는 시계 하고 있어야 돼. 아니면은 책상에 있는 사진 찍어. 책상에 시... 일부러 포르쉐 차키, 벤츠 차키 올려놔. 나라고요? 저는 죄송한데 이런 프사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저는 애니 프사는 한 번 해봤거든요? 이건 아니에요. 죄송한데 이거는 하지 않았어요. 구찌 목걸이 찰랑? 그거는 예, 그거는 그냥 할 수 있죠. 하하. 아, 오늘 무슨 일 있었어? 아, 씨, 친구 새끼가 씨 존나 극혐같이 굴려나. 씨, 담배 펴야겠다 샹. <laughs> 오빠 오늘 저녁 시간 되세요? 오늘 회의해야 될 것 같아서요. 응, 응. 아, 몇 시간 하신가요? 잉. 나 아무 때나 괜찮을 것 같은. 이따 보장. 와, 응, 응. 이거 뭐, 뭐 진동 모드야? 뭐 유튜브 알림 온 것 같은데? 내일 영화 콜? 돌잔치가 있었어요. 아, 진짜? 콜. 아쉽네요. 다음에 봐야지 뭐. 수고. 나 진짜 땀, 땀 흘리는 거 진짜 개극혐이야. 나잖아? 아, 내가 땀을 언제 흘렸어? 내가 땀을 언제 흘렸어? 땀 안 흘렸어. 뭐해? 뭐하냐고. 아, 그냥 친구랑 밥 먹어. 나랑 연락하기 싫은 거구나. 와, 진짜 개짜증나는데? 뭐냐? 이것도 넌데? 아! 억까도. 내가 이런 적이 있다고? 그렇긴 해. 근데 내가 편한 사람들한테만 일부러 그냥 이러지. 어, 내가 뭐, 그, 조용히 하세요.